안녕하세요. 공동구매 공동아이템 이공세입니다. 이번에는 모아몰의 쇼핑몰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모아몰에 보시면 모아몰을 클릭을 하시면 쇼핑몰이라는 코너가 있습니다. 그래서 쇼핑몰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수만 가지의 이제 그 폐쇄형 그 쇼핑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모아몰 어플 다운받아서 쇼핑몰을 보시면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면요. 이제 네이버나 뭐 옥션이나 지마켓, 뭐 온라인에서 쇼핑할 수 있는 데를 다 검색을 하시고요. 그거에 대한 제품을 복사를 해서 이 쇼핑몰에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. 이 검색칸에서 검색을 하시면 그 제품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보시고 뭐 네이버든 옥션이든 그 금액이 뭐 15,000원이다. 근데 여기서 13,000원이다, 12,000원이다. 그러시면 가격이 싼 거는 여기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뭐 거의 뭐 네이버나 옥션이 더 싸면 거기서 구매를 하시고요. 만약에 여기서 더 싸시게 되면 한 싼 게 한 거의 한 80% 정도가 아마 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있는 물건들이요. 특히 뭐 가전제품이나 건강식품 같은 것들은 싼 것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 싼 거를 여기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. 특히 이제 정관장의 홍삼류 같은 것들은 상당히 저렴합니다. 그래서 가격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여기 모아몰의 쇼핑몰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고요. 이 구매한 금액의 10%를 또 수수료로 수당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쇼핑몰 사업이 있으니까요. 한번 검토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대표님께서는 이 쇼핑몰 사업에 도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